Hello. Excuse me.
You're one hour after your escapades and adventures this morning.
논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인간 승리입니다. 인간 승리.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승민입니다. 저희 오늘 브이로그는 석사를 드디어 마무리를 하면서 어, 남겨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채널을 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석사를 시작을 했었다가 취업이 되는 바람에 휴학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직장 생활이 좀 안정이 되고 나서 다시 풀타임 직장을 하면서 석사를 마무리를 해왔었습니다. 힘들 때도 많았지만 드디어 마지막 제가 준비한 논문을 내는 날이 바로 오늘이에요. 그래서 워드에 써놨던 저의 논문을 지금 마지막으로 레이테크라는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 되게 예쁜 논문 형식으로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굳이 레이테크를 써서 이렇게 형식을 다듬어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혹시 계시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하라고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교수님의 입장에서 봐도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마음가짐으로 해왔고요. 곧 출근 시간이라 얼른 허겁지겁 <laughs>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출근을 해야 될 시간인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글 같은 거는 다 옮겼는데 아직 테이블이랑 figure 이런 것들이 남아있는 상태고요. 참고 문헌도 지금 보면 좀 엉망이죠. 이게 파일이 아직 업로드가 안 돼서 그런 걸 거거든요. 이걸 이따가 점심시간에 고쳐야 될 것 같네요. 오늘의 날씨 체크. 어, 오늘 비가 온다고 하네요. 낮에. 그리고 이번 주 보니까 뭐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뭔가 좀 느낌이 쎄하네요. 좀 애매한 그런 팔월의 영국입니다. 자, 점심시간이거든요. 제가 레이테크 남은 테이블을 넣으려고 했는데 자꾸 포맷이 너무 이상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레이테크 전문가 우리 이제 잭님을 모셔봤습니다. 근데 이번 거는 만만치 않은지 잭님도 조금 답답한 기세가 보이네요.
It literally, it's so shit.
Help me, Jack. So what are you suggesting we split these as well?
Well, we either split these or we put these just on top of each other.
I see.
And just make them distinct that they're separate, but we don't make them into two rows.
제가 오후에 미팅이 또 있어가지고 그동안에 formatting을 이렇게 고쳐주려고 하는 잭이 너무 고마웠어요.
<laughs> Great way to end the day, eh?
Yeah.
I can share my screen if you'd like, though my laptop's just been a bit painful this morning. Can you see that? I will zoom in for you.
Uh, yeah, it's come through now, yeah.
I think we'd have to do similar things for like pretty much all of these categories just to make sure.
회의를 다 마무리를 하고 오후에 잠깐 짬을 내가지고 지금 마지막 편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참고문헌 순서도 아니 왜 첫 번째 참고문헌이 오십육 번부터 시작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진짜 머리가 구워지는 줄 알았습니다. 결국에는 싸움 끝에 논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 진짜 이 감격이 느껴지시나요? 인간 승리입니다. 인간 승리. 예.
You're worn out after your escapades and adventures this morning.
Yes, I'm tired.
I wanna hold your hand. I wanna hold your hand. So that's your master's done, right?
Yeah.
Nice.
Well done, Minnie. Well done for finishing your master's degree. Yay!
논문은 다 썼는데 생각해보니까 발표 피피티도 만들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는 거. 음.
Hello. Excuse me. Hello. 저기 혹시 아홉 시에 집에 가시는 거 아니에요? 오늘?
이렇게 저는 오늘 하루를 마무리를 했고요. 오늘 라그나 집에 보내는 날이라서 짐도 싸고 또 빈자리가 좀 느껴지는 그런 저녁이었습니다. 라그나야 또 와.
다음날 아침 저는 오전에 킹스 칼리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왜 가냐고요? 어, 얘기하자면 되게 긴데 사실 석사를 하면서 제가 한 일 년 반 정도 동안 교수님 한 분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어요. 그래서 그게 마음의 병이 되는 것 같아서 이제 아, 좀 도움을 요청해보자 해서 대학교에서 주는 어, 심리치료, 심리상담 이런 걸 받기로 결정을 했었어요. 유튜브 이런 거 보면 진짜 좋은 것들만 모아서 보여주잖아요. 근데 사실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그 뒤에 되게 숨겨진 그런 어려움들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고, 유학 와서 좋은 일만 있는 건 절대 절대 아니거든요. 힘든 게 정말 많고 그렇다는 걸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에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싶습니다. 방금 테라피를 다 끝냈는데 이제 마지막 한 세션 남았거든요. 근데 진짜 여러분들한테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고, 대학교에서 무료로 해주는 거라 저는 정말 석사를 다니면서 가장 It was one of the most valuable things that I got from the master's degree, this whole experience in knowing what to do about my mental health. 값을 매길 수도 없는 가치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therapist와 맞춰지느냐에 따라 이제 성향이 잘 맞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감사하게도 너무너무 잘 맞았고 진짜 인생의 큰 값진 그런 경험을 하게 돼서 되게 킹스 칼리지한테도 감사하고 <laughs> 진짜 네, 되게 파이팅하고 가겠습니다. 음, 잠깐 테라피 하느라고 일을 좀 빼놓은 상태라 얼른 가서 다시 일을 시작을 해야겠죠? 미팅이 십일 분 후에 시작하네요. <laughs> 이렇게 더빙하는 것도 재밌다, 근데.
Good morning. 오늘이 바로 저의 석사 발표가 있는 날입니다. 다행히 발표는 온라인이어서 아침에 일을 좀 하다가 따로 이 석사 발표를 위해서 시간은 좀 따로 빼놓은 상태입니다. 이번에 발표가 오 분짜리 프레젠테이션이거든요. 그 다음에 큐 앤 에이가 한 삼 분 정도로 다행이면서도 되게 커버할 내용이 많아서 엄청 빠르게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할 것 같네요. 화이팅! 이승민 화이팅! 할 수 있다! 다녀오겠습니다. 빰빠라밤 끝났습니다. 근데 이거 나중에 찍어놓고 보니까 되게 웃긴다. 왜 저렇게 좋아해? 너무 좋아하네. 아무튼 이렇게 저의 석사 한 챕터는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브이로그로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귀한 시간 저와 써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모습으로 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다, 승민아. 수고했다.